어떻게 지내?
Hey.
오, 종업원이네. 뭘 골라야 할까? 적게 고를까? 많이 고를까? 네, 알겠습니다. 전 이걸로 부탁드려요. 주문 완료되었습니다. 얼른 먹고 싶어. 오, 굉장해. 우와, 엄청 달 것 같아. 나는 평범한 피자네.
Oh no!
음, 네 걸 먹고 싶은데. 한 입만 줘. 싫어. 그거나 먹어. 알겠어. 어쩔 수 없지. 이거나 먹어야겠다. 오, 매우 맛있어. 엄청 바삭바삭하고.
Cool!
음, 믿을 수 없는 맛이야. 나 안 먹을래. 오, 이게 뭐람? 뭐 하는 짓이세요? 나에게 피자를 좀 줘. 이건 내 거잖아. 너가 시켜. 뭐 하고 계세요? 오, 이럴 수가. 잠시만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시고 챌린지를 해보아요. 오, 여기가 어디지? 내가 먼저 해도 돼? 와우, 진짜 멋져. 넌 어때? 얼른 알아볼게. 나도 킨더가 있어.
What?
이게 뭘까? 우린 같은 음식이야. 어, 모르겠지만 이거부터 열어서 시작해볼게. 자, 열어볼까?
Hey.
이제 다음 포장이야. 어우, 자꾸 던지는 거야, 왜? 미안해, 나도 몰랐어. 자, 아름다운 킨더를 한번 맛을 볼까? 음, 달콤해. 게다가 안에 사탕도 엄청 많아. 아주 훌륭해. 굉장하군.
Really? Awesome!
자, 이렇게 부어서 한 번에 먹는 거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음, 굉장한걸? 믿을 수 없는 맛이야. 이번엔 뭐가 있을까? 오, 멋진 초콜릿 사탕. 나도 계란을 열어볼 시간이야. 어, 한번 먹어볼까? 오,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건 정말 계란이잖아. 킨더가 아니야. 운도 지지리도 없지.
Oh. Okay.
음, 끔찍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먹어볼게. 오, 정말. 또다시 계란이라니. 거의 입안으로 다 들어왔는데.
Forget it.
음, 너무 맛있어. 이번엔 스키틀즈야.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이것 봐, 너무 달콤하지?
Oh, come on!
이럴 수가. 사탕을 한 번 더 열어볼까? 음, 이렇게. 먹지 않고 바꾼다면 어떨까? 어, 이게 뭐야? 달걀이잖아. 여기 다시 가져가. 이렇게 견뎌. 어쩔 수 없다고. 이런 걸 기대한 게 아닌데. 좋아. 여기로 던져줘. 이제 요리를 해볼게. 아주 맛있는 음식을 해볼 거야. 내가 만드는 걸 보고 배워. 프라이팬을 달구고 계란을 깨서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볼게. 그나저나 그렇게 나쁘진 않네.
Yahoo!
어라, 이럴 수가. 신선한 계란을 먹고 싶었는데 내 입으로 날아오지도 않네. 음, 한번 열어볼까? 이번엔 고추잖아. 나도 고추야. 내가 먼저 할게.
No!
아니, 너부터 해. 아니, 나도 못 먹겠어. 가위바위보 할까? 안 돼, 내가 이겨버렸네. 이 끔찍한 걸 어떻게 먹어? 죽지만 않길 바래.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초코잖아. 그냥 달콤한 맛이 느껴져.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좀 봐. 아니, 주지 않을 거야. 맛있는 건 내가 다 먹을 거라고. 어떻게 그래? 나도 먹고 싶어. 마지막 조각이 입으로 들어오고 있어. 최고야. 이제 너 차례야. 싫어. 해야지. 이건 정말 빨간 고추 같단 말이야. 많이 안 맵다고 해도 먹고 싶지 않은데.
Nice.
근데 괜찮아. 이거 좀 봐. 나 안 매워. 왜 그러는 거야, 너?
Oops.
잠시만. 어, 나 좀 살려줘. 지금 매워지고 있어. 어라. 뭐야? 우주까지 온 거야? 여기 별이 엄청 많네. 토성, 금성, 이럴 수가. 아, 다시 떨어졌어. 얼마나 갔다 온 거야? 너 아님 나? 누가 이길까? 휴. 난 콜라가 나왔어. 넌?
Okay.
모르겠어. 오, 나도 콜라야. 멋져? 그럼 누구부터 마실까? 나부터 할게. 열어보려고 했는데 이건 뭐지? 오, 달콤한 코르크? 그럴 수가. 이건 정말 굉장해. 나도 열어볼게. 난 매우 맛있는 음료야. 마음에 들어. 넌? 내 건 이상해.
봐, 병에서 어라, 초코가 나오네.
Oh, come on!
이럴 수가. 뭐 벌써 끝났어? 초콜릿은? 난 초코를 모두 지킬 거야. 안 돼, 손에 있는 걸 핥다니 더럽잖아. 어라, 코에도 있어. 음, 너무 맛있어. 병까지 초코라니. 이건 너무 굉장한걸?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나도 좀 나눠주면 안 돼?
What?
안 돼, 네 거나 마셔. 알겠어.
Oh no!
싫어. 어쩔 수 없지. 내 거나 즐겨야겠다. 맛있어. 나 한 모금만 주면 안 돼?
Please! Okay.
음, 넌 주지 않았지만 난 줄게. 여기 마셔봐.
Yeah!
그리고 이제 이걸? 너 나랑 장난해?
Oh!
그렇지, 이거지.
Oh, man!
남은 건 내가 마실게.
Okay. Yeah!
나도 장난은 칠 수 있다고.
Hey!
이거 좀 봐.
What?
난 내 일을 할 거야. 조심해. 강타하는데 몇 초도 걸리지 않을걸?
Oh.
오, 이게 뭐야?
Oh, real!
어, 무슨 일이야? 모두 준비되었나요? 만세, 여기 맛있는 누텔라가 있어요.
What?
하지만 먹는 속도를 선택해야 해요.
Okay.
오, 릴리는 천천히.
Oh, man!
마이크, 넌 빠르게.
Yes!
앨리스는 보통 속도예요. 얘들아, 어서 시작해. 앨리스는 기다릴 수 없나 봐요. 마이크, 너 이미 어떻게 먹을지 생각했어? 오, 그래. 매우 꽉 잠겨 있네요.
Bingo!
이를 위해 가라데 손가락이 있지. 와우, 마이크, 정말 힘센 손가락이에요. 그리고 정말 맛있겠어요. 네, 아무도 누텔라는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죠. 마이크, 조심해. 이제 손에 묻은 것도 먹으렴. 얘들아, 내 하얀 미소 어때?
How?
마이크는 곧 팔꿈치까지 올라갈 거야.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 마이크, 한 손으로 다 먹진 못할 것 같아. 이제 거의 다 먹었어, 마이크. 빨리 빨리. 릴리 서두르지 마. 마이크가 아직 먹고 있잖아. 릴리는 거의 도착한 것 같아. 앨리스, 너 굉장히 누텔라를 먹고 싶구나.
Come on!
마이크처럼 먹어봐.
Yeah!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어?
음, 마이크보다 내가 느리니까 생각해둔 게 있어. 와우, 앨리스, 좋은 생각이야. 일단 놓치지 마. 어때, 앨리스? 괜찮아? 마이크, 넌 다 먹었잖아. 맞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마이크, 특히 넌.
I've got it.
앨리스에게서 누텔라를 그만 뺏어 먹어. 넌 적당히 먹어야 해. 하지만 너무 맛있는걸? 멈출 수 없다고.
Oh, come on!
릴리, 이제 너의 차례야. 난 거의 뚜껑을 연 것 같아. 릴리 도와줄까? 우린 벌써 다 먹었잖아. 마이크, 릴리는 노력 중이야. 속도 때문이잖아. 어서 릴리, 우리가 도와줄게. 내가 열어줄게, 이렇게. 고마워, 마이크. 릴리, 넌 누텔라를 맛봐야 해. 친구들이 기다려. 거의 다 됐어. 얘들아, 심심하지?
Oh.
너희 어디 가는 거야?
Okay.
수십 년이 지난 것 같아. 릴리는 아직도 누텔라를 먹고 있잖아. 마이크와 앨리스는 응원하고 있어. 만세! 그녀가 해냈어.
Oh,
릴리가 드디어 먹었다고. 오래 걸렸지만 말이야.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 만세! 배스킨라빈스야. 이건 어떻게 먹게 될까? 자, 무엇이 있을까? 앨리스는 느리게. 마이크 넌? 빠르게구나. 릴리는 보통 속도가 나왔네.
Okay.
어서 시작해보자. 누가 먼저 할래? 앨리스? 앨리스, 넌 마치 느림보 같구나. 서두르지 마, 앨리스. 마이크가 빨리 먹을 거니까. 마이크, 숟가락이 아이스크림에 끼인 거야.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지. 만세, 숟가락에 큰 에스키모가 생겼어. 어서 먹어봐. 이렇게 마이크, 별로 빠르게 먹는 것 같진 않지만 뭐 아이스크림이니까.
Oh, really?
진정해, 마이크. 서두를 순 있지만 얼어버릴 거야.
Oh, come on!
내가 구해줄게. 그러면 그는 영원히 얼어있을 거야. 만세, 마이크가 돌아왔어. 얼음 안에 있던 건 어때?
Yahoo!
버너를 앨리스에게서 치우자. 릴리, 너도 아이스크림을 먹어봐. 아하, 너도 생각이 있구나.
와플콘에 넣을 수 있는데 왜 통째로 먹니? 이게 훨씬 편하지. 멈출 수 없을까? 안 돼, 더 많은 아이스크림을 원한다고. 과연 버틸 수 있을까? 멀쩡할 때 얼른 먹어.
Yes!
마이크도 원하고 있잖아. 릴리, 아이스크림이 흔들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멋지고 맛있어. 어, 이럴 수가.
Aw, uh, forget it.
결국 떨어뜨려 버렸네.
Okay.
어, 괜찮아. 앨리스의 느림은 그녀에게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제 밀크쉐이크가 되었어. 어때, 앨리스? 오, 앨리스 조금 엉망이 되었네. 다음까지 가보자. 어쩔 수 없지. 다음엔 뭐가 나올까? 이번엔 뭐지? 아주 귀엽고 달콤한 스키틀즈야. 앨리스는 빠르게, 마이크는 느리게, 릴리는 평소대로 먹을 거야.
Cool!
누가 먼저 할래? 얘 너무 빨라.
Oh no!
앨리, 숟가락으로 빨리 먹을 거냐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무엇을 원하는 거야? 아, 색깔별로 골라낼 거구나. 와, 재밌겠는데? 흥미롭고 놀라울 거야. 또 다음엔 어떻게 할 거니? 난 빨대로 먹는 게 좋아. 와우, 앨리스, 너 청소기 같아. 혀를 좀 보여줘. 계속해봐. 어떤 색을 원해? 너 혀가 보라색이 되었어. 앨리스, 여러 가지 스키틀즈의 색을 섞어보자. 혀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Amen!
혀를 보여줘. 세 가지 색이 되었네. 멋져. 릴리, 이제 너야. 조심해. 앨리스, 릴리를 도와줄래?
Okay.
무슨 생각하고 있어, 얘들아? 어, 잡아. 스키틀즈 공격이야. 숨어. 아마 다 떨어진 것 같아. 아니, 하나도 못 먹었는데. 마이크 거의 다 왔어. 빨리빨리. 오, 좋은 생각이 있어. 앨리스가 마이크가 좋아하지 않을 것 같지만 먹는 거야. 나도 먹고 싶어. 눈앞에서 사라지고 말 거야. 어, 멈춰. 이건 내 거잖아. 마이크, 친구들이 거의 다 먹어버렸네.
Aw, uh, forget it.
그래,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서두르라고 했잖아, 마이크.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언제나 함께해요.